반갑습니다. 저는 참 하나님의 교회 감람원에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김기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 주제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6절에 근거한 말씀인데요. 참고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너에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주제의 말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에 대하여 자세하게 성경의 여러 짝을 통해서 정리된 메시지를 먼저 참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이고요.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에 근거한 말씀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6절을 우리 다 함께 참고해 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동방으로부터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너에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아멘. 내용을 참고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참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선지자의 예언에 이사야 32장 1절에서 4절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공평으로 정사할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풍을 가리우는 것 같을 것이며 마른 땅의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의 큰 바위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의 귀가 기울어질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하신 말씀과 모든 성경을 완전케 하시려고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가 동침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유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것을 동방 박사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하셨는데 이는 선지자 미가의 예언에 미가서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너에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하신 말씀과 이사야 41장 2절에서 4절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뇨? 열국으로 그 앞에 굴복케 하며 그로 왕들을 치리게 하게 하되 그들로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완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하신 예언과 모든 성경을 완전케 하시려고 예수께서 탄생하신 유대 나라는 헤롯이 왕노릇하고 있었으므로 그가 자기와 다른 유대인의 왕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함으로 애굽으로 피하셨다가 헤롯이 죽은 뒤에 유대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이거하여 장성하신 후 30세쯤 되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던 세례 요한에게 나아가 세례를 받으시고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부터 세상에 드러내어 교훈을 베푸시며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 교훈을 듣고 표적과 기사를 보고 믿었던 제자들의 근본은 외식하는 유대인이었으므로 히브리서 1장 7절 강풍과 폭풍으로 비유한 마귀의 자식이며 메마른 땅 곧 황폐한 광야와 같고 보지 못한 소경과 듣지 못하는 귀머거리와 말이 어눌한 벙어리와 같고 조급하여 무지한 자였음을 시인하고 회개하며 왕이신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이지요.
그들의 허물과 죄를 씻겨서 정결케 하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며 냇물로 비유한 교훈과 지식을 얻고 보고 듣고 민첩한 혀를 얻어 분명한 지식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자기의 육체를 속죄제물로 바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여 그 피로 죄사함을 받는 성령 세례로 모든 죄를 깨끗이 씻김 받은 제자들을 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 이면적 유대인으로 세우시고 그들과 더불어 로마서 5장 17절 왕노릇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나이다.
아멘.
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마태복음 11장 25절 27절 천지의 주재라 하시고 또 시편 22장 28절 열방의 주재라고 하셨으며 시편 9절에서 8절 온 세계를 공의로 심판하신다고 하셨으므로 이는 온 세계 만민들을 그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의 증거대로 심판하실 때에는 택하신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과 유대를 다니엘서 9장 1절에서 2절 원수에게 맡겨 종노릇하게 하시다가 70년이 차면 회복시켜 주셨지요.
이와 같이 자기의 택하신 유대인들을 영적 바벨론인 로마왕 가이사의 종노릇하게 하셨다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8절 세상을 사랑하시는 때가 임하여 독생하신 아들을 유대인의 왕으로 보내셨으나 육체로 살아계신 동안에는 요한복음 6장 14절에서 15절 예수님을 억지로 잡아 왕을 삼으려고 하였지만 피하셨습니다.
이렇게 행하시던 모든 일을 목격하고 믿었던 마태복음 19장 27절에서 28절 베드로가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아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그 육체가 죽었다가 부활하는 영광을 얻으시려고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14절 빌라도를 감동시켜 신문하게 하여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문의하였을 때 너희 말이 옳도다 하시고, 마태복음 27장 35절에서 37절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머리 위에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죄패를 붙이게 하셨으므로 그가 부활하여 살아나신 로마서 1장 3절에서 4절 성결의 영으로 신령한 육체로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믿었던 제자들에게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을 때부터 이면적 유대인으로 인정하시고 그들의 왕이 되어 의로 통치하신 것이죠.
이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오순절의 성령 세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시고 항상 동행하시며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42절 표면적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를 인정하고 양심의 가책을 받고 돌아왔을 때 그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 죄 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였을 때는 그들도 이면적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광대한 일은 골로새서 2장 15절 십자가로 승리하셨을 때 요한계시록